왜?
어? 사랑해, 사랑해. 우리 성준이를 너무너무 사랑해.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우리 성준이를 너무너무 사랑해. 마음 깊은 곳부터 온몸 구석구석까지 성준이를 사랑해. 우리 성준이가 행복할 때나 슬플 때나, 우리 성준이가 말썽을 부릴 때나 심술을 부릴 때도 성준이를 사랑해. 사랑해. 우리 성준이 너무 사랑해. 우리 성준이 손가락과 우리 성준이 발가락과 너무너무 사랑해. 네 귀와 네 코와 네 머리카락과 우리 성준이 눈을 너무너무 사랑해. 우리 성준이가 깔깔깔깔 웃어도 앙강강강 울어도 쿵쾅쿵쾅 뛰거나 살금살금 걸어도 우리 성준이를 사랑해. 우리 성준이가 조용히 있거나 제잘제잘 떠들어도 우리 성준이를 너무너무 사랑하지. 사랑해, 사랑해. 우리 성준이를 너무너무 사랑해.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언제까지나 우리 성준이를 너무너무 사랑해. 응, 응 해줘, 응. 응 해줘, 응. 어? 응?